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부왕볼러들 안재현입니다. 네, 오늘은 충남 예산에 있는 예산 볼링장에 나와 있는데요. 또 오늘은 그 하이앤드 클럽의 이제 하이앤드 티의 대표님이시죠. 최창배님과 그리고 이제 퍼펙트 코리아 소속 케이비에이 팔삼구 이진석 프로님과 함께 기부 대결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대결하기에 앞서서 우리 프로님 먼저 한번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야, 예산볼링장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퍼펙트 코리아 소속 프로스텝 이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팀하이앤드에서 볼 치고 있으면서 하이앤드 브랜드 대표를 맡고 있는 최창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또 그리고 이번에는 어, 하이앤드 대표님 최창배님께서 아주 우리 기부의 취지에 맞게 볼링티 열 벌을 이제 이벤트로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어떤 티죠? 네, 이제 사이즈별로 해서 총 열 벌을 이제 댓글 이벤트로, 아, 어, 그치, 늘었네요.
아, 열다섯 번입니다. 열, 열다섯 번입니다.
열다섯 벌을 네, 구독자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나온 신상티인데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우리 최창배님께서 따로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디자인해서 출시한 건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선후공을 정해야 되는데요. 프로님과 이제 송찬우 군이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선후공을 먼저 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가위바위보.
네, 성공하시죠.
성공하시죠.
저희 성공.
아, 저희 성공.
네, 성공. 네, 후공. 네.
네, 그러면 기부하기 성공, 이제 하이앤드 팀이 후공입니다. 이제 같이 화이팅 하시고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지금 시합하기 앞서서 또 저희 기부왕볼러들에서 또 이렇게 이진석 프로님 것과 최창배님에게 드릴 키링을 좀 저희가 또 만들었거든요. 여기
어, 예쁘네요. 아.
아, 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쁘네.
액세서리 백이나 볼백에 걸어주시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갈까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라인이. 우와!
오.
와, 미쳤다, 미쳤다.
아까 연습할 때는 그렇게 안 쳤는데?
연습할 때는 계속 가운데만 구멍 났는데.
아.
혹시 지금 이제 하이앤드 티셔츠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맞다. 예, 예.
혹시 이거 만들게 된 계기 혹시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
원래 이제 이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디자인 이제 쪽으로 이제 부업을 했는데 다른 지방에서 하다가 그게 잘 안 돼서 좀 고민을 하다가 근데 디자인 쪽이나 이런 뭐 만드는 쪽을 되게 좋아하는데 놓기에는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비니시가 많아지고 그러니까 그냥 뭐라도 해보자 해서 이제 많이 이제 이석 프로님이나 아니면 저희 하이앤드 팀원들 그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론칭을 하긴 했는데 더 열심히 해야죠.
음. 과연 창배님의 감은?
좀 집중을 안 해?
아.
아,
어.
오, 아, 뭔가 상대방에게
오. 오, 막, 오, 맞았는데 커버했어. 맞았는데. 어, 막상 올라가니까 떨려.
방금 샷은 뭔가 상대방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투구였는데요.
아, 아니, 아니요. 예? 그러진 않아요.
그냥 확신은 하셨나요?
예, 확신했어요. 어.
아, 예. 그럼 됐어요.
예.
그렇지.
이거 원투 장인인데, 이거는 원투 장인.
저희 캡슐을 우리 상대방인 이제 이진석 프로님께서 저희 거를 뽑아주실 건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프레임 스트라이크 처리 나왔는데 저희 삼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로 들어갑니다.
오,
아, 네, 좋아요. 네.
역시 프로님은 금손.
제가 금손으로 통하긴 하는데, 아, 좋네요. 아, 근데 저희 있잖아요. 뭐, 다시 빼기 뭐 그런 것도 있던데.
그렇죠.
아, 아, 맞죠, 맞죠.
아, 예, 예.
저희도 공격하는 게
뺏어오는 것도 있습니다.
아, 네.
듣기로는 그 김현범 프로님이랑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라고 들었는데,
현범이 막 그렇게 친하진 않고 그냥 아는 사이고, 고등학교 때 이제 같은 동문은 김경민 선수.
네. 아, 김현범 선수님.
네네네. 현범이랑도 친하죠. 네네네.
또 듣기로는 이제 중학교 때 이천삼 년도에 청소년 국가대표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네.
네. 또 그때 구질이 스피너라고 들었는데, 네.
네, 팽이볼. 한, 한마디로. 네.
혹시 지금도 팽이 구질 구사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하죠.
아,
네, 가능한데 하우스볼만 돼요. 저는 십오 파운드라 무거워서.
이따가 게임 끝나고 그냥 한번 투구 한 번만
번외로.
아, 네네네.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많이 오세요. 팽이볼 또, 네.
아, 진짜요?
아.
네, 김현범 프로가 또 많이 소개해줘서. 네.
아.
네. 그 방도 있고, 팽이볼 그 방이 또 따로 있어, 전국. 네.
아, 팽이볼을 스피너 구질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덧붙이자면?
팽이볼 궁금해하거나 뭐 직원 관련돼서 문의가 있거나 아니면 뭐 배워보고 싶으신 분은 예산볼링장으로 방문 부탁드립니다.
오, 점리스.
오! 아, 이러면 내가 더블 쳐야 된다는 부담감이 생기잖아.
아까 볼을 좀 흘렸나요?
미끄러졌어요. 예, 끝에서.
미끄러졌어요. 아.
예산볼링장에서는 그 하이엔드배 대회가 막 열리잖아요.
네네. 여기 하이앤드 주최자.
근데 그
음.
네.
주최를 어떻게 또 이렇게 하셔서 하게 됐어요?
제랑 기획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다 하기보다는 이제 저희 클럽 회장님께서 먼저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추진해서 저희 이제 프로님이랑 저랑 해서 그렇게 해서 으쌰으쌰해서 한번 재밌게 해보자.
아.
남는, 남기는 거 없이 볼러들은 다 나눠주자.
네.
그렇게 해서 그런 우리가 즐겁기 위해서 시작한 게 이제 계기가 됐죠.
아, 저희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기부왕볼러들 시합, 아니 대회에 한번 주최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오십 명 정도 규모로 해서.
소소하게.
고소하게.
네, 괜찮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랑 하시죠.
아, 저,
어, 여기, 네.
어, 여기서? 여기서 해도 돼요?
네, 네.
아, 진짜요?
오, 영광입니다.
어, 저, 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아, 진짜요?
딱, 딱 오십 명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주차장 보시, 보시면 넓잖아요.
그럼 저 두, 두, 두도 치겠습니다.
네, 네.
아, 맞죠, 맞죠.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충남 예산에 있는 예산 볼링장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종합운동장에 있습니다.
아유.
또 그리고 여기서 정보 하나, 하이앤드 티셔츠를 구매하시면 하이앤드 대회에서 핸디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부담, 부담.
아,
아, 미안하다. 어?
아이, 아,
너무 깔끔했어요. 진석 프로님 누구 닮지 않았어요?
왜 누구 닮았는데요?
어, 맞아요. 오만석 배우.
오만석님은 쌍꺼풀 있는데?
네, 약간 이미지.
아, 그래요? 잘생겼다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아유, 추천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만석 프로님 화이팅! 아니, 이진석 프로님 화이팅!
아, 이상. <laughs> 아, 화이팅. 오.
시작.
비, 비, 비.
What? 창배님 아직도 떨려요?
네.
프로님 한번 뽑기의 손맛을 보셨으니까 이제 창배님도 뽑기의 손맛 한번 가야죠.
근데 더블을 쳐야 되잖아. 내가 쳐야 되잖아, 어쨌든.
그렇죠.
어. 영원히 못 뽑을 것 같은데, 오늘은.
영원히.
오, 잘났다.
와, 이거 나가.
아, 밀리는구나.
자, 백핸드.
어. 어려운 거 커버 잘했어.
아, 아, 어렵네요.
어.
아우.
큰 부담감을 이겨내고 카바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아.
근데 아직 모르는 게 캡슐이 또 있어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오, 잘 쳤는데?
우와!
오, 나이스.
이야!
아,
제가 또 더블 만들어서 이번에는 창배 대표님께 손맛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똥손이라.
오히려 저희에게 좋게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아, 우리한테 돈이구나.
제가 은근 금손이라 남의 회원님, 회원님 거 막 캡슐 막 뽑으면 막 돈 나오고 그래갖고. 예.
오케이.
어우.
나이스 커버요. 아우, 잘났다. 잘 걸었다.
오!
우와!
짜!
이야!
야! 나 스트라이크 쳤다! <laughs>
오, 부담감! <laughs> 적어놨습니다.
아,
저희가 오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뺏어올 수 있어요.
아, 우리 걸. 아, 아, 내가 괜히 친 거네, 그러면 지금. 저희는 사 프레임 거 뺏어와야지. 얘가 스트라이크 칠 거니까, 연결되니까. 일단 더블을 쳐야 돼, 니가. 그래야 우리한테 <laughs> 기회가 있어. 오, 오, 또 원투로 나갈 뻔했어.
오. 화이팅! 더블 치고 와야 돼. 더블! 더블, 더블. 어?
아,
뭐라도 뺏어와야 돼요.
예산 볼링장에서는 수요 이벤트랑 무동왕 대회랑 그리고 윤봉길배 대회 막 개최가 되죠.
그쵸? 네. 네네네네.
네, 전국 대회도 많이 개최가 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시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윤봉길배 제삼 회 윤봉길배 펼쳐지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더블님 창배, 아니, 아니, 창배님 더블 해야 됩니다.
네.
더블님.
더블린 창배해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너무 뺐는데?
오! 오!
우와.
오.
야.
아, 물어봐요. 실수했는지.
어.
혹시 실투였나요?
네.
아, 그죠. 어우.
완벽한 실투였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초구 초구 하드볼로 치기.
하우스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찔러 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저것도 일종의 우레탄 아닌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공이 역전되지 않아요?
음, 약간 반칙인데?
포.
Two hand잖아요.
아,
어, 회전이 나오는데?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만약 다 스트라이크 나왔을 때 기준으로 한 핀 차이가 납니다.
파이팅.
저는 사실 궁금합니다. 이진석 프로님께서 여기서 끊겨서 다시 캡슐로 가실 건지 아니면은, 근데 아까 기부 진짜 많이 하고 싶으시다 그랬거든요.
제가 예능캐라서 아마도 스트라이크를 안 치지 않을까. 아우, 스트라이크를 안 치지 않을까.
아,
저가 이거 하나 뽑고 싶어갖고 제가 어, 템피를 남긴 겁니다. 예?
역시 프로님께서는 구력이 그러면은 최종 어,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첫 볼링공 잡으신 기준으로 중학교 이 학년 때.
저 중학교 이 학년 때요. 네.
이십 년?
그쵸?
그 창배님 혹시 구력이 일 년 반이요?
저 이제 일 년 반 정도. 네.
일 년 반, 저는 이제 칠 년 차 들어갔죠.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오, 오래됐잖아요.
어, 전, 전 육 년.
얼마 안 됐네요.
어, 동생이네?
네. 동일.
재현아 빨리 쳐.
깜짝 놀랐더니.
어.
제가 제일 오래됐으니까 저한테 있어야 되는 거야.
<laughs>
나도 해야 되나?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스페어 미스하면 이제 몇 핀 차이 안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죠.
예, 예. 가터 커버 인정되니까 편안하게 치세요.
어터를 하라는 얘기죠, 그냥.
<laughs> 오, 스트라이크 치고 와.
네.
그래야 내가 스트라이크 쳐야지 캡슐을 뽑을 수 있어, 우리. 어?
네네네.
자, 라인 좋습니다.
오, 잘 쳤는데? 아.
아, 그래도 아직은 캡슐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사실 프로님 놓쳐도 캡슐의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
아, 십에서도 두 개 쳐도 인정이에요?
네, 인정이 됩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좋을 것 같은데?
우와!
아!
괜찮아, 괜찮아. 더블 치고 저거 뽑으면 돼. 어, 어.
아, 그죠.
아유.
또 제가 또 들은 얘기로는 충남에서 지공 횟수가 넘버 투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아, 감사.
저 지공은 이진석 프로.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투엔.
열심히. 예.
오.
우리가 상주가 아닌 것 같아. 여기 분들이 상주 같아. 어?
아우, 잘 걸렸는데. 핀 나가겠다.
아이!
더블 쳐야 돼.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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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응. 아.
잠깐만. 아.
아, 아오. 아.
샤.
더블.
지금 옆에 응원단들이 한 열 분 계시거든요.
열다섯 분 정도 되고요.
예, 별로 안 오셨어요. 예.
원래는 한 서른 명 정도 오셨다, 오, 오실 거라고 그러는데.
지금 아침 여섯 시거든요.
네.
그러기에는, 그러기엔 해가 너무, 너무 떠 있는데? <laughs> 여섯 시라고 하기엔 해가 너무 떠 있는데?
얼른 치시고 점심 드시고 가시죠.
예. 아.
자, 더블. 유일한 이제 승리의 희망은 더블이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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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확실히 진석 프로님이 보기에는 선배님이 기량을 많이 못 뽑고 계시죠?
수근수근.
네. 볼링을 쳤어야 되는데 아침부터 파마를 하고 와가지고, 어?
촬영한다고?
어. 아침부터 와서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잠도 못 잤을 거예요.
너무 주저.
아, 어, 새벽에 예약해놔가지고.
자,
아, 좋아, 좋아.
뛰어놀았어야 됐는데.
야, 도르마무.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이렇게 또 게임을 마무리해봤는데요. 기부왕 팀이 이백이십육 점, 하이앤드 팀이 백구십이 점으로 서른네 핀 차이로 해서 이제 기부금이 한 사람당 만 칠천 원씩 네, 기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또 촬영을 너무 재밌게 잘 네, 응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재밌게 촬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실 걱정 많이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남자 네 명에서 나와가지고 어떻게 사-, 촬영을 살려야 될까 약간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리 또 이진석 프로님께서 또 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놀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아, 예. 또 끝나고 이제 식사 맛있게 자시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진석 프로님부터 촬영 소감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케이.
기부왕볼러들 예산볼링장에 방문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오늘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기부했습니다. 네, 좋은 곳에 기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 걱정하지 않아요.
네.
일단 좋은 취지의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경험하게 돼서 되게 감사드리고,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았나 즐겁고, 그래서 좀 더 이제 많이 활성화되고 해서 이제 많이 많은 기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소감 잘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부왕 불러드렸습니다.
볼러드렸습니다.
하이앤드 화이팅!
하이앤드 화이팅! 이진석 화이팅!
예산 화이팅!
<laughs>
시공훈 이진석.
기부왕도 화이팅!
오케이, 뭐. 뭐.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와.
와.
이게 훨씬 낫나요? <laughs> 한번, 네, 여기서 한 번 더 쳐요?
아니, 이거 넘기고 한번, 네, 한번 더 보여주실 수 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쳐?
와. 와. 이제 하이앤드 대표님 최창배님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사용하라고 이렇게 하이앤드 티셔츠를 또 이렇게 네, 지원 네, 해주, 네, 해주셨어요. 일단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지금 이 티를 저희가 어떻게 이벤트로 활용할까 여기 잠깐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 똑같이 저희 영상의 댓글 이벤트로 진행을 할 거고요. 댓글에다가 하이앤드 화이팅 댓글 달아주시면은 이제 사이즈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댓글에다가 하이앤드 화이팅 사이즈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산 볼링장에서 하이앤드배 시합이 열리거든요. 그걸 이 티셔츠를 입고 오시면은 총점 플러스 십 점 들어갑니다. 네, 하이앤드 티셔츠를 꼭 있으시면은, 네, 어쨌든 안 좋은 게 아니잖아요. 네, 플러스 십 점이 제일 커요. 네, 티셔츠 링크 밑에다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들어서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